자, 그 다음 본문 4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토끼와 거북이는, 자, 토끼와 거북이는 by this time, 이번에는요, had become pretty good friends 합니다. 아, 맨날 첫날 경주를 이제 하다가 이제는 뭐가 되냐면 미운 정도 들었나 보죠. 그래서 꽤 좋은 친구가 되었대요. 꽤 좋은 친구가 되었고 and 그리고 they did some thinking 합니다. 함께 어떤 생각을 그들이 했다라고 얘기하죠. Both realized that 그들은요, 그들 둘 다는요. 여기서 둘 다 얘기하는 거니까 토끼와 거북이 둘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닫기를 the previous race 하니까 이전의 경기는 could have been run much better 합니다. Could have been run much better. 훨씬 더 잘 뛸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아, 이전 거를 따져놓고 봤을 때 더 잘 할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전 경주에서 아, 더 잘 할 수 있었는데 라고 얘기하는 거죠. 요 부분도 일단 조금 별표를 하나 쳐놔 주세요. 뭐뭐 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쌤이 저는 이런 얘기하면서요. 조동사는 어떤 뜻이 들어가든지 간에 뒤에 동사 원형이 들어가면은 뭐 할 수 있다, 할 것이다, 해야 한다, 약간 현재 느낌이 강하다 그랬고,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have pp가 짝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이거는 했음에 틀림없다, 했어야 했는데 약간 했다 느낌이 강하다 그랬어요. 보세요. 깨달았는데 이전 경기는요 더 잘 뛸 수 있었는데 라고 지난 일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더 잘 할 수 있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so they decided to do the last race again 합니다. 자, 이번엔 뭐라 그래요? 그들은요 결정을 했대요. 뭐 하도록? To do 하도록, last race 마지막 경기를 하도록, again 다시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떻게 하는 거다? To run 뛰는 건데, 자, 여기 보세요. To run이란 말이 지금 but으로 지금 잡아 들어간데 여기 to do하고 to run하고 서로 병렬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거 만약에 to run 쓸래, ran 쓸래 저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거든요. 그런 것도 하나 조심해 주세요. 그래서 이번에는 this time 이번에는 as a team, 팀으로서 한번 뛰어보기로 결정했다라는 겁니다. 아, 이젠 친구가 되었으니까 뭐 이런 거죠. 토끼 거북이, 지금 여기서 나오는 토끼 거북이 한 팀이 있을 것이고 다른 어떤 토끼 거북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걔네랑 경주해 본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뒤로 넘어갑니다. They started off. 그들은요 어쨌든 출발을 했습니다. 자, 출발했고요. 그 다음에 the hare carried the tortoise 합니다. 아, 토끼가 carried 들었어요. 누구를요? 거북이를요. On his back 그의 등에다가 뭐 할 때까지? 어디에까지? River bank 하니까 강둑까지. 됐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토끼가 거북이를 업고 이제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거기에서, 자, there 요거는 그냥 단순하게 거기에서입니다. 그래서 이 거북이가요 이제 뭐 한다? Took over 이제 받아들이고 and swam across the The hare on his back 합니다. 그의 등에다가, 여기서 his는 거북이입니다. 그의 등에다가 그 토끼와 함께 뭐한다? 건너서 수영을 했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강에 도착하게 되면 토끼가 더 이상 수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이제 내 차례야. 자, 타" 이러면서 토끼가 거북이 등껍질에 탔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약간 아까 쌤이 얘기했었던 별주부전이랑 약간 조금 뭐 그런 느낌이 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뜬금없이 이야기가 창의적으로 바뀌게 되면 갑자기 토끼가 "네 간을 기다렸어" 이런 식으로 용왕한테 갑자기 가는 거예요. 뭐 창의적으로 생각하면 그럴 수 있겠죠. 근데 물론 이 글은 그렇게 나와 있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자, 계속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on the opposite bank 합니다. 그래서 그 반대편의 bank에서는, 반대편의 bank, 그러니까 반대편 뚝에서는 어디 갔죠? 그 토끼가요. 아까 얘기했던 이 산토끼가 다시 뭐한다? Again carry the tortoise 하니까 다시 그 뭐예요? 거북이를 들기 시작했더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됐습니까? 여기 좀 지워야 되는데. 자, 그래서 뒤에 보시면요. 그리고 난 다음에 they reached 갑니다. reach 저거 별표 하나 좀 쳐주세요. 교과서 문법에 쌤이 뭐 하나 봤는데 전치사를 쓸 수 없는 그 타동사 같은 거 있죠. 그러니까 자동사 느낌이 나는 타동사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저게 절대 reach 뒤에는 전치사 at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나중에 교과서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그 결승선을 함께 도달을 했습니다. 그들은 둘 다 felt a greater sense of satisfaction. 별표칩니다. Satisfaction. 뭔가 만족감을 느꼈다는 거죠. 뭐보다? They had felt earlier 합니다. 그들이 이전에 느꼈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만족감을 가졌다. 그러면 바꿔서 생각하면 그들이 예전에 느꼈던 감정은 satisfaction보다도 unsatisfaction이란 말이 더 강하겠죠. 그래서 요게 밑줄 그어놔놓고 만약에 뭐 얘가 얘기한 그들이 그 전에 느꼈던 감정에 대해서 만약에 한 단어로 쓰라 하면은 저 단어 그대로 쓰시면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unsatisfaction이란 말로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알겠죠? 이런 것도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For now, 지금까지 the story ends here. 그 이야기는 여기에서 끝이 납니다. Nobody knows, nobody knows는 이거 완전 부정이기 때문에 아무도 모른다 이런 얘기예요. If these two friends will hold another race 하니까 또 다른 경주를 이 두 친구들, 아까 얘기했던 토끼와 거북이가 또 다른 경주를 hold란 말은 여기에서는 잡다 또는 개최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열다죠. 쉽게 말하면 그 경기를 벌리다 또는 그 경기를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그렇게 한다면 that what will happen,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고 and who will win the race, 누가 그 경기를 이길까요? Can you guess? 예측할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요 마지막 문장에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말하는 if는요, 여기서 말하는 if하고는 서로 다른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if가 문장 제일 앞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조건이나 아니면 가정을 나타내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 얘는 지금 뭐냐면은요, 어떤 불확실한 내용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거예요. 인지 아닌지. 그래서 명사절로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요. 아, 이거는 뭐 물론 주어에 따라서 조금씩 그 내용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 요 자리에 if 다음에 they do에 여기에서는 will을 쓸 수가 없습니다. 요건 아셔야 돼요. 물론 뭐 주어가 강한 의지가 있으면 거기에 will을 써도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단순한 문법에서 얘기를 할 때는 이거 쓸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if는 인지 아닌지 의미이기 때문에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will 사용이 있죠. 그러니까 요거는 will 사용이 가능해요. 뜻 자체가 뭐냐에 따라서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가정이나 조건을 나타낼 때는 will 사용이 불가하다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인지 아닌지라고 하는 명사절의 의미로 빠지게 되면은 이때는 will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이런 것들도 하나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if they do에 will 안 들어갔죠. 그러고 난 다음에 then what will 들어갔고 who will 들어갔으니까 콤마 다음에 주절이 지금 요 뒷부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은 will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can you guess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요, 제일고 같은 경우는 supplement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동일하게 여겨질 것 같으면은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서부고는 supplement가 들어가게 되니까 supplement부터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내용 되게 쉬워요. 뭐냐면 개미와 배짱이 그 얘기죠. 개미와 배짱이 그 얘기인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는 어디냐면은 거기에 19페이지가 되는 거고요. 아, 그 전에요. 잠시만요. 그 전에 아까 우리가 했던 내용에서 여기선 질문이 지금 따로 없나요? 질문이 있을 건데. 아, 18페이지에 보시면 question 4에 How did the hare and the tortoise feel after the fourth race? 네 번째 경주가 끝나고 난 다음에 토끼와 거북이는 어떤 느낌을 가졌느냐? 그래서 그들은 둘 다 뭐 만족감을 가졌다 하니까 얘는 만약에 문장 그대로 쓰라 하면 그냥 그대로 쓰면 되는 건데 거기에 만약에 다 쓰지 않고 만약에 한 단어를 만약에 줄여서 얘기할 것 같으면 satisfaction이란 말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만약에요, 그게 안 들어가 있으면은 contentment라는 단어가 있어요. content 원래 만족하는 이란 단어인데 content 또는 목록이라 하기도 하죠. contentment라는 단어, 이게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이런 단어가 대신 쓰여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참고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제 supplement로 들어갈게요. 자, 또 once upon a time입니다. Once upon a time in a field. 자, 농장에서 들판에서 a grasshopper, 메뚜기죠. 메뚜기가 was spending his summer days 합니다. 자, 일단 어법 체크 하나 할게요. Spend 시간, summer days 시간, 그 다음에 ing 뭐뭐 하느라 저 시간을 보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singing and dancing 하니까 노래하고 춤을 추는 데에 여름날들을 보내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he had plenty of food 가죠. 그는요, 계속 메뚜기예요. 그는요, 많은 음식입니다. 자, 여기서 plenty of food라 하니까 plenty of는 셀 수 없는 명사에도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에서 food라는 게 지금 그, 아, 다시요. 셀 수 없는 명사 food에다가 지금 많은이라고 얘기할 때 plenty of를 썼습니다. 그래서 at that time, 그 당시에 많은 음식을 갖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노파심에 하나 말할게요. At that time이라는 표현이 들어가게 되면 동사는 과거형을 써야 된다 하는 거. 이거 완료형 쓰면 안 된다 하는 거. 이런 것도 하나 조심해 주세요. 자, on the other hand 네모치고 별표. 반면에 an ant was working hard 합니다. 자, 개미는요, working hard. 여기서 hard란 말은 열심히 이런 뜻이죠. 열심인데 요 단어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요 단어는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이에요. 그리고 이 자리에 위치되지도 않아요. 알겠죠? 그래서 열심히 to collect food, to prepare for, 준비하기 위해서 음식을 모으는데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The winter, 겨울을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when the winter came, 겨울이 왔을 때 the grasshopper had no food 합니다. 이 그 메뚜기는요, had 가졌는데 no food라고 하니까 음식을 가지고 있지 않았대요. 그리고 found himself 하는데 이 부분 해석 잘 해주셔야 됩니다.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그 자신이 배고픔으로 죽어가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돌려서 해석하면 이래요. 음식이 없었으니까 배고파서 죽어가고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어, 나 배고파. 어떡하지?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he felt 네모치고 별표칩니다. hopeless. 얘가 느꼈을 심경은 당연히 hopeless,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아무도 도와주지도 않고 나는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희망이 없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뒤로 잠깐 넘어가 볼게요. 그런 다음에 아, 이 낙서 진짜 성민주야 지우고 가야지. 이거 누가 쓴 거야 이거? 경덕이 김다은이 쓴 거 아니야 이거? 자, 어쨌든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안 죽이면 안 지워봐. 자, 어디까지 했죠? 자, at time 그 당시에 자, the ant입니다. 그 개미는요, came to his house 합니다. 그의 집으로 왔어요. With food 음식을 가지고 he had collected in the summer 하니까 여기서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개미와 그 다음에 이 메뚜기의 배짱이에요. 이거 근데 원래 개미와 배짱이 아니에요? 아, 배짱이죠. 미안합니다. 아, 내가 미쳤나 봐. 왜 이래. 자, 어쨌든 자, 그 개미가요, 그의 집에 왔어요. 음식을 가지고. 자, 여기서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his하고 여기에 아, 여기에 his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음식을 가지고 그의 집에 왔다 하는데 여기서 his 누구냐면은 배짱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he had collected in the summer. 요거는 괄호 쳐주세요. 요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당연히 that 또는 which가 생략이 되어 있는 구조죠. 그래서 여름에 수집했었던, 모았었던, 요것도 had collected 밑줄 별표. 그 전에 모았었던 음식을 가지고 그의 집에 왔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서 한 애가 배짱이죠. 얘가 왜 배짱인지 알 수 있냐면은 이 배짱이가 흔히 말하는 메뚜기가 could hardly believe his luck 하죠. 그의 운을 믿을 수가 없었대요. 어머, 이게 웬 떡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믿을 수가 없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after having a great dinner, 그래서 좋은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난 다음에 이 배짱이가 asked 물었어요. Why have you done this? 합니다. 왜 너는 이것을 했는지 이렇게 물어봤대요. 요거 있잖아요. 조금 지문이 살짝 바뀌게 되면은 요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직접화법을 얘기하는 건데 간접화법으로 돌리면 그대로 내가 하나 쓸게요. Why 그 다음에 asked 하니까 why he, 정확하면 the ant겠죠. Why he 그 다음에 과거형이니까 had done that 요거예요. This는 바뀔 때 보통 that으로 바꾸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한 가지는 조심해 주시고요. 그래서 너 왜 이렇게 했니? 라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직 안 끝났어요. You worked so hard. 자, 너는요 열심히 일했잖아. To get food 모으기 위해서. 언제? 여름 내내. 그런데 반면에 나는 I did nothing. 난 아무것도 안 했어. 단지 뭐만 했을 뿐이야? 노래하고 춤만 췄을 뿐이야. 야, 난 노래하고 춤만 췄는데 왜 네가 나를 도와줘? 이거 너 나 동정하는 거야? 나 자존심 상해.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물론 자존심 상하진 않겠지만은. 그래서 the ant smiled. 그 개미는 웃었고요. 그 다음에 explained 설명을 했답니다. 아, 무슨 설명을 했을까요? 뒤에 보니까 Why, Mr. Grasshopper? Don't you know? 너 모르겠냐? Why don't you know? 너 모르겠냐? 이런 얘기예요. 너 모르겠냐? Gathering food is not hard work for an ant 합니다. Gathering, 자, 여기서 gathering은요 동명사로 뭐뭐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음식을 모으는 거는 it's not hard. 어렵지 않아. 아, 어려운 일이 아니야. hard work니까 for an ant 개미에게는 어려운 일이 아니야. Before you came along, 네가 따라오기 전까지. 보세요. Before you came along, 네가 따라오기 전에 여름날은 seemed to go very slowly 합니다. 요 문장 밑줄 쫙 별표 일단 하나 쳐주세요. 원래는 그 전에 나왔던 교과서 범위의 문법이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기억을 좀 해놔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름날은 매우 느리게 가는 것으로 보였어. 그러나 이번 여름은 when you are singing and dancing, 그러니까 너의 노래와 춤과 함께 my friends and I, 내 친구들, 같은 개미들이겠죠. 내 친구들과 나는 could find a real pleasure, pleasure 동그라미 별표. 정말로 기쁨을 발견할 수 있었어. 어디에서? In our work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느낌이냐면은 보통 이제 이게 그 일을 할 때 그냥 아무 느낌도 없이 그냥 맹탕에 일을 하고 있으면 되게 지루하고 재미가 없거든요. 아, 여러분들 중에 이런 사람 있을 거잖아요. 왜 공부를 할 때 그냥 공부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하면서 공부하는 거. 뭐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네도 아, 여름날 가뜩이나 덥고 하는 일도 막 반복되고 막 짜증나 죽겠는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하는데 이 배짱이가 막 노래도 부르면서 춤도 추고 랄랄랄라 이렇게 하니까 그 음악에 신나가지고 어허 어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아이, 쪽팔려. 자, 그 다음에 thanks to you 합니다. 그래서 thanks to you 요것도 별표 하나 치세요. 너 덕분에 이런 얘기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because of. 그 다음에 뭐 저기 뭐 owing to, 뭐 due to 뭐 이런 것들 대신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 덕분에 our work was not that boring 합니다. 여기도 동그라미 칩니다. 그렇게 지루하진 않았어. 여기서 that 하는 말은 해석하실 때 그렇게 지루한 이렇게 가면 돼요. 그래서 야, 우리의 일이 그렇게 지루하진 않았어. So 그래서 we really appreciated that 합니다. appreciated 요것도 동그라미 하나 쳐주세요. 요거는 감상하다도 아니고 인정하다도 아니고, 아, 인정하다 하면 그렇게 좀 비슷하게 해도 되는데 뭐 감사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So 그래서 from that day on 갑니다. 그날부터 이 배짱이와 그 다음에 개미는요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they contributed their unique talent 하죠. 자, 여기서 밑줄 꺼주세요. unique talent. 만약에 unique talent가 뭘 얘기하는 건지를 쓰라라고 얘기하면 개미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열심히 일하는 거 아니면 그 흔히 자, 여기서 만약에요 their unique talents를 만약에 찾아서 쓰라라고 얘기하면은 개미 입장에서는 당연히 gathering food예요. 알겠죠? gathering food고 배짱이 입장에서 뭐가 나와야 돼요? singing and dancing 이게 나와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만약에 이걸 물어보면요. 야의 어떤 특정한 재능이 뭐야? 그럼 개미는 열심히 음식 모으는 거, 일하는 거 그거 얘기한 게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배짱이 입장에서는 노래하고 춤추는 거 이게 나와야 돼요. 알겠죠? 이런 것들을 한번 물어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to make the others' work lighter 갑니다. 그 상대방의 일을 lighter 별표칩니다. 이거는 더 가볍게 이런 얘기예요. 아, 더 가벼운이에요. 더 가벼운 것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의 재능에 그들은 contribute 했다. 기여를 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됐습니까? 자, 요런 정도로 하면은 일단은 교과서 본문은 다 끝났는데요. 자, 쌤이 지금 여기에다가 지금 조금만 시간을 더 할애해가지고 설명을 더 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일단 당연히 교과서 뒷부분에 얘기하는 거겠죠. 일단 앞부분부터 다시 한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에요. 일단 5과는 그 제일 앞에 한번 보세요. 제일 앞에. 제일 앞에 보면 일단 거기에 의사소통란에 listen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read 부분에 how full is the grass라고 하는 부분에 이게 이 글을 갖고 시험에 문제를 낼지 안 낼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문처럼 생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어떤 게 들어갈 수 있냐면은 왼쪽에 보면 listen의 starting out을 아마 좀 지문처럼 생겼기 때문에 이런 게 좀 시험 문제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단 범위로 정해지면은 그거는 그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면은 저 뒤쪽으로 넘어갔을 때 23페이지 보세요. 23페이지. 23페이지에 23페이지의 grammar 부분에 language in focus 요게 나오는데요. 지금 A번 파트 같은 경우는 어휘 얘기이기 때문에 이 어휘의 답들은 반드시 체크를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B번은 조금 뭐 중딩 스타일이기 때문에 문제 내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자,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24페이지 거기 보시면 자, 거기에 보시면은 거기 뭐 나오죠? discussed about 하는 말하고 married with 요런 게 나오잖아요. 자, 여기서 지금 묻고자 하는 건 뭐냐면은 전치사를 쓰지 않는 타동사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문법책에서 말하는 자동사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타동사인 그 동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지금 word group에 보면은 answer to, 그 다음에 win in, resemble with, reach to 이런 거에는 이 자리에는 전치사를 쓰지 않는다 하는 거. 요거를 반드시 꼭 기억해 줘야 됩니다. 아까 우리가 본문하면서 왜 reach 다음에 at 안 쓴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래서 걔는 이거에 응용해 버리게 되면 어법 문제 직방이에요. 분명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D번이요. 이게 지금 어려운 건데 지금 본문을 계속 보다 보면 아시겠지만은 뭐가 계속 나왔냐면요. 접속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ing가 바로 나왔어요. 우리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찍고 주어 동사 들어가는 건데 이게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뭐냐면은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 문 이거예요. 분사구문 아시겠죠? 근데 이게 이제 그 단순하게 이렇게 일단 단순하게 일단 먼저 생각하세요. 접속사를 원래 여러분들 들었던 대로 따지면은 접속사를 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의미를 명확하게 할 때는 접속사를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접속사를 넣고 그 다음에 ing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구 자리가 여기에 쓰이는 구 자리거든요. 뒤에 추가되는 단어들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ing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어디에서 ing 하고 난 후에 어디에서 뭐를 하는 동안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 뭐뭐는 뭐뭐 했다 이런 식으로. 다행인 거는 뭐냐면은 지금 5과 본문 내용이 전부 다 동사 과거형이에요. 과거형 아니면 과거 완료형 이런 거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단순형으로 많이 묻지 완료형, 그러니까 앞에를 having pp로 묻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거기 예문에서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D번에서 묻고자 하는 거는 결국 그 접속사가 누구냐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는 거니까 before, while, after 요러고 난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 들어가는 he got a phone call from his company 전부 다 같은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쌤 개인적인 생각은 이 분사 구문에서 이 접속사는 뭐를 나타내는 거다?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서술형으로 나오게 되면 당연히 뭐가 나올 수 있냐면은 분사구문 쓰는 법이 나오겠죠. 분사구문 쓰는 거. 쓰는 거. 근데 명확하지가 않을 것 같으면 접속사는 대부분 다 as예요. 의미가. 그러니까 분사구문 ing로 돼 있던 거를 접속사 주어 동사로 바꿔라라고 얘기하면은 대부분은 as란 접속사가 많이 쓰일 거고 아니면 그 접속사가 보여질 거예요. 다만 그 ing에서 없던 주어를 다시 나와야 되고 동사 시제 일치 불일치를 판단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은 쌤 영상에 보면 분사구문 쓰는 방법에 대해서 오만상 설명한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서술형에서는 뭐 그러니까 접속사 주어 동사를 분사구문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그 거꾸로 되는 거를 접속사 주어 동사 이용해서 바꿔 써라 하는 게 나오겠죠. 뒤에 건 건드릴 필요 전혀 없어요. 왜? 주절은 어차피 그냥 그대로 쓰는 거고 여기에 접속사 주어 동사 요 자리가 종속절이기 때문에 바뀌려면 얘가 바뀌어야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은 개인적으로 정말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 1번, 2번 아니면 그 상황에 보면은 예문 이런 게 나오잖아요. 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누구로 해볼까요? 원정훈이는 거짓말을 했다. 뭐 아니, 원정훈이는 그녀의 여자친구에게 거짓말을 했다. 그래서 그녀는 화가 났다. 그래서 원정훈이는 뭐 어찌할까 몰랐다. 뭐 이렇게 나왔을 때 그러면 원정훈이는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그 빈칸 자리에는 should have pp 이런 게 꼭 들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런 게 또 들어가야 되고요. 이게 지금 가장 대표적인 거기 때문에 답이 지금 should have pp밖에 없어요. 그래서 서술형 쓴다 하더라도 무조건 should have pp를 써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까지는 잘 써요. 분명히 어디서 배운 게 있으니까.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과거 분사를 못 써버리게 되면 되게 억울한 상황이 생겨요. 이게 아시겠죠? 그래서 최소한요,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거 아니면 부교재에 나와 있는, 아니 물론 서부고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서 이제 그 서술형 많이 낼 거니까 교과서에 나와 있는 과거 분사 형태는 최소한 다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거 안 되면요, 정 안 되면 내한테 교과서 그 불규칙 동사표 내한테 하나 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내가 줄 거니까 그걸 보고 규칙형, 불규칙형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런 정도 확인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나머지 조금 이제 시험 범위에서 이제 직경 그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은 본 수업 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